어떤 사람이 이 상태로 돌려달라던데? 아! 안녕하세요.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오늘은 제가 엄청 기대하던 그 제품 에어팟 삼 세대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언박싱을 내가 이십 초 안에 끝내볼게요. 자, 슉. 얘도 지금 비닐 포장이 없어졌거든요. 여기 위아래로 붙어있는 실을 떼고 떼고 착착착착착착착착착. 안돼, 시간이 흐르고 있어. 착 떼면은 여기 설명서 들어있고요. 어, 스티커 있는지 볼까? 이건 스티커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에어팟 본품 들어있고요. 그리고 요거 박스를 빼면은 C 투 라이트닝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대충 이십 초 안에 끝난 거 맞는 거 같지? 네, 언박싱이 이제 끝났는데요. 이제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외관은 에디터 B의 고양이에요. 요렇게 혼자 있으니까 어, 뭐가 달라진 건지 잘 모르시겠죠? 왼쪽부터 에어팟 이 세대, 그리고 가운데가 신제품인 에어팟 삼 세대, 그리고 제일 끝에가 에어팟 프로입니다. 신제품인 에어팟 삼 세대는 기존 에어팟 이 세대랑 에어팟 프로의 중간쯤 되는 형태로 제작이 됐는데요. 에어팟 삼 세대랑 에어팟 프로를 두고 비교를 해봤을 때 세로 길이는 거의 비슷하지만 삼 세대가 조금 더 길고, 그리고 가로폭은 에어팟 삼 세대가 조금 더 좁죠. 그리고 얘는 이렇게 눕히면은 어? 대충 비슷한 것 같은데 에어팟 이 세대를 이렇게 세로로 있었던 거를 가로로 눕힌 게 대충 에어팟 삼 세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earbud를 꺼내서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보니까 에어팟 삼 세대의 earbud는요, 에어팟 프로에서 이 ear tip 부분을 뽁 뗀 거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에어팟 이 세대가 너무 약간 길고 앙상하게 보인다. 훨씬 더 이 콩나물 줄기 부분이 짧아졌네요. 그리고 이 뭐라고 해야 돼? 콩나물 대가리 부분, <laughs> 귀에 들어가는 이 동그란 부분은 조금 더 크고 통통하고 길어졌어요. 아마 귀 속으로도 조금 더 깊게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같이 좀 보여드리면은 정말 에어팟 프로랑 같은 형태죠. 제가 여기서 ear tip을 한번 떼서 비교를 해볼게요. 정말 비슷하지 않아요? 에어팟 이 세대보다는 에어팟 프로에 더 가까운 형태로 삼 세대 제품이 출시가 됐습니다. 이번에 이 케이스나 earbud 형태 때문에 에어팟 삼 세대를 에어팟 프로랑 많이 비교하시는데, 보시다시피 에어팟 삼 세대는 어쨌든 오픈형 이어폰이거든요. 에이엔씨도 지원하지 않고 ear tip도 없는 형태라서 커널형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인 에어팟 프로랑은 완전히 갈 길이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어? 어, 편하고 가벼운데, 어? 에어팟 이 세대 때랑은 좀 달라요. 잠깐만요. 이 세대를 잠깐 착용을 해볼게요. 어, 왜 이렇게 애가 손에 쥐는데 너무 가볍고 말랐어. 오. 이거 제가 왼쪽 귀에다가 에어팟 이 세대를 끼고 오른쪽 귀에다가 에어팟 삼 세대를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다르다. 완전 달라요. 에어팟 이 세대가 귀에 살짝 걸쳐지는 느낌이라면 에어팟 삼 세대는 이 콩나물 대가리 자체가 확실히 더 귀 안쪽에 꽉 차는 느낌이 있어요. 사실 이게 굉장히 가벼운 오픈형 형태다 보니까 기존 에어팟은 귓구멍 근처에 살짝 얹어두고 쓰는 것처럼 굉장히 가벼운 착용감이었잖아요. 개인적으로는 이 착용감이 너무 가볍고 오랫동안 착용해도 귀에 이압이 느껴지거나 아프지 않아서 굉장히 좋아했는데, 써본 분들은 알겠지만 이게 굉장히 저음도 줄줄 새고 소리도 새고 그리고 바깥 소리가 심하게 들어오는 형태였죠. 근데 지금 이 에어팟 삼 세대는 형태적으로 그걸 굉장히 커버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귀 안이 조금 더 꽉 차고 막히는 느낌이 들면서도 여전히 가볍고 산뜻한 착용감을 유지하고 있고요. 이거 아무래도 음질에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기존에 에어팟 그 안 맞는다고 하신 분들 많았잖아요. 이 에어팟을 끼면 너무 헐렁해서 귀에서 쉽게 빠진다고 했던 분들은 오히려 이번에 나온 에어팟 삼 세대가 훨씬 더 귀 안에 안정적으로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페어링을 하고 음악을 한번 들어볼게요. 좋은데? 기존의 에어팟보다 같은 볼륨에서 나는 조금 더 크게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소음을 완전히 막아준다는 느낌은 아닌데 좀 더 노래에 집중할 수 있을 정도로는 차음성이 아주 약간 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저음도 조금 더 풍부해졌다는 느낌이 저는 지금 잠깐 들어봤을 때 있었는데, 자세한 음질 리뷰랑 공간 음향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리뷰에서 더 확실하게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잠깐 들었을 때는 어, 확실히 조금 더 좋아졌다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방금 전에 에어팟 삼 세대로 음악을 들어보니까 이게 에이엔씨는 지원하지 않지만 그냥 이 earbud의 형태에서 오는 passive noise cancelling이, 그러니까 물리적인 차음성이 전작보다 조금 나아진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음악을 틀지 않은 상태에서 에어팟 이 세대랑 에어팟 삼 세대의 그 귀를 막아주는 능력, 소음을 막아주는 능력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참고를 위해 여기다가 지하철 오 호선 소음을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자, 에어팟 이 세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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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지 않은 것과 낀 것이 정확히 똑같아요. <laughs> 자, 이번에 에어팟 삼 세대 껴볼게요. 마찬가지입니다. 에어팟 프로로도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지금 에이엔씨를 끈 상태인데요.
확실히 줄어드네요. 에이엔씨를 켜지 않아도. 귀마개로서의 역할도 충분하다는 거죠. 네, 오 호선 소음 퇴장해주세요. 에어팟 삼 세대가 음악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도록 약간 더 귀 안을 가득 메워주는 어, 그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바깥 소음을 막아주기에는 여전히 오픈형 이어폰으로서는 무리다라는 결론입니다. 노이즈 cancelling을 원하시고 지하철 소음이 싫으신 분들은 에어팟 삼 세대로도 안 될 것 같아요. 깜짝 놀랐네. 그리고 통화 품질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셨는데요. 에어팟 이 세대와 에어팟 삼 세대 그리고 에어팟 프로로 통화한 통화 음성을 들려드릴게요. 에어팟 이 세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에어팟 이 세대로 통화하고 있습니다. 머니사이드업 디자이너입니다. 반가워요.
에어팟 삼 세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에어팟 삼 세대로 통화하고 있습니다. 머니사이드업 디자이너입니다. 반가워요.
에어팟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에어팟 프로로 통화하고 있습니다. 머니사이드업 디자이너입니다. 반가워요.
다음으로는 이번에 새로 나온 삼 세대 에어팟의 정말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맥세이프를 지원한다는 거죠. 이렇게 맥세이프 충전기에다가 어, 어, 붙어요. 어씨, 떨어지네. 이렇게 붙어버립니다. 그리고 하나 더 가지고 왔어요. 제가 쓰던 이제 벨킨 쓰리 인 원 무선 충전기에도 붙이면 오, 이렇게 붙어버리네요. 근데 제가 아이폰을 그 맥세이프에서 사용을 할 때는 이렇게 딱 붙여가지고 쓰는 게 굉장히 화면을 보기에도 편하고 각도상 메리트가 있었거든요. 근데 에어팟은 이렇게 붙어있는 게 나한테 뭐 그렇게 큰 의미가 있을까? 이건 좀 사용을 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잘 붙습니다.
유닛을 더 멋있게 뺄 수 있지 않을까요?
어떻게 여기서 어떻게 멋있게 빼? 이게 안 열, 안 열리는데 이 상태로 안 열려.
그러네.
이렇게 떨어진다고요. 어떤 사람이 이 상태로 돌려달라던데? 아! 에어팟 프로를 포함해서 기존의 에어팟 시리즈들은 듀얼 광학 센서를 통해서 아, 지금 착용을 했구나 안 했구나를 판단을 하거든요. 그래서 귀에서 빼면 바로 음악이 멈추고 꽂으면 바로 플레이가 되잖아요. 근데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에는 광학 센서로 인식을 하다 보니까 이거를 주머니 안에 넣었을 때도 계속 착용한 상태로 인지해서 음악이 플레이되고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번에 에어팟 삼 세대에는 피부 감지 센서가 탑재됐다고 합니다. 과연 이게 내가 진짜 착용을 한 건지 아닌 건지, 사람 피부인지 뭐 이게 패브릭인 건지 인식을 할까요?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이걸 귀에 착용을 하면 음악을 틀어볼게요.
자, 지금 음악이 플레이 되고 있고 제가 이거를 빼면 음악이 바로 멈췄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제가 이거를 여기 요걸 천으로 감싸보겠습니다. 자, 피부에 닿지 않고 조심조심. 응? 착용한 걸로 인식을 안 하는데? 다시 귀에 꽂으면 바로 인식을 했어요. 자, 그리고 다시 귀에서 빼면 멈추고 다시 천으로 감싸보겠습니다. 슉! 인식 안 한다. 어, 사람 피부인지 천인지 구분을 하나 봐요. 참고를 위해서 에어팟 프로로도 한 번만 해볼게요. 이걸 바로 인식하죠. 제 귀에 착용하면 여기 경암이 에어팟 프로라고 뜨죠. 음, 음악을 플레이하다가 빼면 음악 재생이 멈추고 여기 경암이 에어팟 프로 표시가 없어지죠. 자, 다시 이거를 천으로 감싸보겠습니다. 슉. 네, 인식하죠. 그리고 다시 이거를 놓으면 왜 인식을 못하니? 어, 멈췄네요. 지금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에는 매번 그런 거는 아니지만 패브릭 같은 걸로 감싸거나 주머니 안에 넣고 그랬을 때도 이게 플레이 되는 걸로 인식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근데 에어팟 삼 세대에서는 지금 잠깐 테스트 해봤을 때는 그런 현상을 확실히 줄일 수 있겠다. 근데 조금 더 다양한 환경에서 테스트를 해보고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조작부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에어팟 삼 세대에도 에어팟 프로처럼 콩나물 줄기 부분에 포스 센서가 들어가가지고 손으로 딸깍딸깍 누르는 동작으로 컨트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음악을 플레이한 상태에서 정지, 재생, 그리고 두 번 누르면 앞으로 건너뛰기, 그리고 세 번 누르면 뒤에 노래로 다시 가기, 그리고 길게 누르면 이거는 노캔이랑 주변음 허용 모드가 없기 때문에 시리를 부를 수 있습니다. 네, 간략한 내용은 이 정도면 충분히 살펴본 것 같아요. 사실 노이즈 cancelling을 많이 활용하는 에어팟 프로 기존 사용자라면 아마 어, 에어팟 삼 세대가 딱히 선택지에 없을 것 같아요. 권피디 혹시 에어팟 삼 세대 살 생각 있어?
저 절대 없어요.
왜요?
에어팟 프로가 있으니까요.
아... 네, 이렇게 에이엔씨에 대한 니즈가 있다면 에어팟 삼 세대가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엄청 기다렸던 제품이거든요. 노이즈 cancelling이 필요할 때는 저 같은 경우는 뭐 에어팟 맥스나 소니의 더블유에이치 헤드폰을 쓰기 때문에 오히려 가볍게 쓰는 이어폰은 커널형이 아니라 오픈형인 게 이압이 없어서 더 좋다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사실 커널형을 쓰면은 귀가 저는 좀 아프기도 하고 통화를 오래 할 때도 오픈형 이어폰이 더 편하더라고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에이엔씨도 지원하지 않는 제품이 무려 이십사만 구천 원에 한국에 출시된다는 거는 아, 이게 여태까지 나온 에어팟 중에서 프로 모델을 빼고서는 가장 비싸거든요. 만약에 이 가격만큼 메리트가 없다면 저는 오히려 이번에 가격을 다운시켜서 판매를 시작한 에어팟 이 세대를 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요즘에 에어팟 프로 이십만 원대에 풀린 것도 되게 많던데. 그렇잖아요? 그래서 잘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생활방수를 지원하게 된 거랑 배터리 시간이 거의 여섯 시간 늘어난 게 큰 메리트이긴 합니다. 그래도 가격대가 좀 부담스러우니까요. 앞으로 에어팟 삼 세대가 정말 돈값을 하는지 테스트를 해보고 영디비님한테도 물어보고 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에어팟 삼 세대 관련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바이! 근데 나는 내 최애 에어팟이 될 거란 느낌이 지금 왔어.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투표 하나 받아도 돼요? 제가 또 에어팟 삼 세대 케이스를 준비 중인데요. 머니사이드업에서요. 그래서 지금 컬러를 두고 고민 중인데, 자, 여러분 컬러 시안을 보여드릴게요. 컬러 시안 일, 컬러 시안 이. 댓글로 투표해주세요. 나는 일이 좋다, 이가 좋다. 여러분의 집단지성이 좋은 제품을 만듭니다.